기도하고 우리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오늘은 입술로 기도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뭐 그렇게 하고 계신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은 기도하실 때에 작은 소리로 말해도 좋고 큰 소리로 부르짖어 할수록 더 좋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주님 앞에, 주님이 들으시도록 내 앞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기도드리고 우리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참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거룩한 주일 주님 전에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주님을 예배할 때에 마음을 열어 전심으로 예배하시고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안에 새 힘을 얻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네, 우리 예배하는 자 되어 우리의 전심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겠다는 이 고백을 담아서 우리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우리 앞에 주님이 계심을 인정하고 우리 입술을 열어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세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들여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세우시리. 모두 예배하는 자들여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세우시리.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입술을 열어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 주간에 살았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주께 아버지, 우리가 주님 뜻대로 못 사는 것 회개할 것이 있다면 이 시간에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진실되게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감사할 일이 있다면 이 시간 감사로 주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 가운데에 우리 각자가 함께 해주시기를 입술을 열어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주님 뜻 안에서 못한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성급했고 또 욕심을 행했고 자기 뜻대로 나의 주님 앞에서 합당치 않은 우리가 되었습니다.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죄를 깨끗이 하시고 이 시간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예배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의 중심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버지, 우리들이 다 구하지 못하는 생각으로 주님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며 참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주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예배드립니다. 주님께만 영광 돌리고 주 안에서 아버지 우리가 기뻐하며 회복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은혜로 채워주시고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가 남 몰래 주님께만 지었던 죄들을 또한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 주님께 감사드릴 일들을 고백해서 주님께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인정하고 늘 삶 가운데 감사로 영광 돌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바라며 나아갑니다. 성령님, 우리의 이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이곳에 있지 아니한 또 오고 있는 친구들과 각자의 처소에 있는 친구들까지도 주님 지켜주셔서 그들이 주님께 예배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우리 감사함으로 뜨겁게 찬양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좀 일어나서 찬양 드렸으면 좋겠는데요. 전에도 제가 고백했는데 우리가 삶의 문제를 잡고 기도할 때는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해결하시고 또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힘, 그 힘을 주님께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더 찬양합니다.
주님께 영광 드리겠습니다. 네, 주 안에서 늘 기뻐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소리 높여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빛나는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온 땅을 비추시네. 주님의 위대하심 온 땅이 찬양하네. 영원한 주의 나라 이곳에 임하시네. 영원한 주의 사랑 이곳에 가득하네. 신실하신 주 주님의 은혜 넘치네. 소리 높여 주 찬양해. 위대하신 주님께 영광 다해 주 경배해. 크고 놀라우신 주.
우리의 위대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해 볼까요? 이 찬양의 가사들을 조용히 읊조리며 생각하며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가장 소중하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 담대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때로 되게 굉장히 많이 위축됩니다. 제가 살아왔던 잣대는 굉장히 모범생의 잣대였기 때문에 그걸 좀 잘못하면 저를 너무 괴롭히거든요. 근데 요즘에 제가 발견하는 것은 제 모습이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지 않으시고 그냥 있는 대로 고백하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 제가 이제 음성을 들은 건 아니어서, 하지만 제가 주님 앞에 있는 그대로 다 고백하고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때론 잘못하고 이런 모습일 때조차 주님, 그때일수록 더욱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이 기뻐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주님 앞에 어떤 존재이십니까?
이 시간 그것들을 생각하시고 주님이 얼마나 나를 귀히 여기시는지를 한 번 더 기억하는 찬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고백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그 일을 바치며 찬양하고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때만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주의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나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어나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우리 손을 가슴에 얹고 나 오직 주의 것.
나는 오늘 피어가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기억하시네.
한 번 더 고백할까요?
나는 오늘 피어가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건데요. 이번 수련회 기간에 정말 하나님 만나기 원합니다. 이 기도를 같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임하여 주셔서 주님의 큰 은혜를 더 많이 깨닫고 주님 안에 사는 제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가고요. 수련회의 모든 과정과 도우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 함께 하시기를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만나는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달아 주님 앞에 살고 고백하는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수련회를 사모하게 하시고 이 수련회를 진행하는 가운데 주님이 참으로 일하시며 주께서 능력으로 임하심을 깨닫고 알고 또 주님 안에서 더욱 풍부하고 즐거워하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를 돕는 그 손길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주님 함께 하셔서 이 모든 과정이 주님 안에서 계획되며 주님께 영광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키시고 인도하시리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귀한 수련회를 준비하게 하시니 또 예비하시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인생이 변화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그 수련회를 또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그 수련회의 모든 과정을 지켜주셔서 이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 우리 함께 하셨고 은혜가 넘쳤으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되었음을 고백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전도사님을 붙잡아 주셔서 계획하는 모든 일들과 진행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에 충만한 성령으로 인도해 주셔서 주께 영광이 되는 귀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힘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전도사님 늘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를 도우는 쓰시는 손길들 위에도 축복하시고 그들의 섬김과 사랑이 하나님 우리 안에서 귀한 열매로 맺어질 수 있도록 또 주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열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 돌도 떨어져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귀한 말씀 듣고 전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은혜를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